A 코스 1번 홀컵 앞에 벙커가 있다. 2번 홀 2번에도 벙커가 있다. B 코스 벙커. 들도 이 효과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잔디를 걷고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오래간만에 와 치니까 잘 안 되네.
예, 예.
어디다 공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어?
저 안에 빠졌구나.
아, 벙커에 들어가 있네요.
벙커에 빠져.
예. 요번 홀까지만 동영상에 잘 담아드리고. 샷. 나이스. 아, 잘하시는데요. A 코스. 나이스.
바로 앞에 벙커가 있다. Nice birdie shot. <laughs>
이번에는 들어가야 성민.
우측에 사이드 벙커, 좌측으로 열지는 dogleg 코스. Good shot. Nice. 아, 들어갈 뻔했네. <laughs> 아유, 벙커로 빠져버렸네. 약간 오르막 내리막이 있고 좌측으로 열리는 dogleg 코스. 꺾어지는 바로 앞에 벙커가 있다. 아, 뭐가 미끄러워. 흘러내려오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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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laughs> 아주 홀컵이 참 어려운 데 있어요, 이게. 와, 들어갈 뻔했는데. Good shot.
Nice. 아유, <laughs> 다시요. Good shot. 가벼워요. Nice. 우측에 사이드 벙커. 오, good shot. 버디네요. <laughs> 버디죠? 버디.
예,
Good shot. Nice.
Good shot, 버디샷. 국대에는 안 나가보셨어요? Good shot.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유, 아까 딱 정상. 예. 55타면 지금 전국대 이런 데 나가도 다 입상권 안에 드시겠는데요.
대구 영천으로 갔었는데,
예.
아유,
나이스. 내리막이라 저게. Good shot. 중앙에 벙커. 벙커를 지나 약간의 둔덕이 있다. 오르막, 내리막. 아, 벙커 올라서려다가 <laughs> 이 둔덕 넘어 있어가지고 올라갈 뻔했어요. 올라갈 뻔했는데. Nice. <laughs>
뱅크 도로다 뱅크.
어? <laughs> 오, nice, 아웃, nice. Good shot, 버디샷. 오, good shot. 홀컵 앞쪽으로 벙커가 있다. 오, nice. Good shot. Nice.
아이고, 아까워. Nice. 오, good shot. 아, 들어갈 뻔했는데. Good shot. Nice. 이런, 도망갔. 조로 휘어지는 조그레 코스. Good shot. 올라, 올라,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유, 아유. 건들. 아, 아까. Nice.
Good shot, 버디샷. Good shot, nice. 근데 거리가 짧아 참 어려운 코스에 보면 <laughs> 벙커도 있고 그냥 좌측에 벙커가 있다. 1번 홀컵은 약간 오르막 위에. Good shot. 고가 딱 배꼽처럼 튀어나와 가지고요, 그가. Good shot. 자자자자자자. 아, 들어갈 뻔했는데. Good shot. Nice.
아, 네, 그것만 안 튀었으면 들어갈 뻔했는데. Nice. Good shot. Good. 아, good shot. Nice. Nice. 아이고. 네. 들어갔다 나와버려. Good shot. 벙커, 좌측에 벙커.
Nice. Good shot. Good shot. Nice. 아이고. Good shot. 좌측으로 흐르는 코스이며 우측으로 휘어지는 dogleg 코스. Good shot. Nice.
나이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며칠 뒤에 예, 양평 36홀 코스 확인.